한 사람의 진면목을 보려면 기분이 안 좋을 때를 살펴야 한다. 기분이 좋은 날은 어려운 일이 없다. 후배의 실수도 너그럽게 이해하고 다섯 살 아들의 질문 폭격에도 온 성의를 다해 답해줄 수 있다. 안 하던 선행까지 기꺼이 하게 되는 날이다. 그러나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어떤가? 모든 게 어렵다. 다른 사람에게 살짝 웃으며 인사하는 것조차 고난도 미션이다. 물론 그 어려운 일을 해내는 사람도 있다. 기분을 겉으로 드러내지 않고 언제나 같은 온도를 보여주는 사람들 말이다. 하지만 대부분은 자기 안의 감정을 통제하는 데 실패한다. 이 책을 읽는 여러분은 분명 배려심 많은 성격일 것이다. 내 기분 때문에 남들을 피곤하게 하는 상황을 되도록 피하고 싶다는 생각을 평소에 많이 한 사람일 것이다. 혹은 주변에 자기 기분 내키는 대로 행동하는 사람 때문에 너무 답답해서 이 책을 집었을 수도 있다. 하지만 안타깝게도 가까운 사람들을 미치게 만들 정도로 기분을 드러내는 사람들은 이 책을 보지 않는다. 자기가 주위 사람들을 얼마나 힘들게 하고 분위기를 얼마나 망치는지 스스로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내 마음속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결코 만만하지 않다. 휘몰아치는 감정을 잠재우는 법을 어디서 배운 적도 없고 하루하루가 너무 정신없이 돌아가는 탓에 감정을 돌아볼 여유가 없다. 우리는 매일 회사 일로 바쁘거나 집안일에 치이며 살아간다. 그렇게 최선을 다해도 돌아오는 건 트집과 불만뿐이다. 서로 오해하고 원망하며 상처를 입힌다. 원망과 억울함, 분노 등의 감정이 마음속에 차곡차곡 쌓여간다. 그러니 내 기분과 주변 사람의 기분에 끌려다니는 노예가 아니라 주인으로 바로 서는 방법을 반드시 배워야 한다. 그러면 당신의 인생이 획기적으로 달라질 것이기 때문이다. 반갑습니다. 도끼형님입니다. 남한테 상처 주며 지 맘대로 살면서 주변 사람 괴롭히는 사람들은 이런 영상 안 봅니다. 그놈들이 이런 걸 보면서 정신을 차려야 하는데 걔들은 남들 마음에 전혀 관심이 없죠. 그러다 보니 그 사람한테 진 우리 같은 사람들이 영상을 찾아보게 되는 겁니다. 이런 경우에 생각을 조금만 바꿔보면 스스로에게 아주 좋습니다. 현재의 상황을 전화위복 삼아 보자는 것이죠. 이 상황을 슬기롭게 극복하기만 한다면 나라는 사람이 한층 단단해질 겁니다. 책에서 말한 몇 가지 인생 꿀팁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기분이 안 좋은 날에는 나도 모르게 기분이 밖으로 드러난다. 이러면 안 된다는 걸 알면서 짜증이 솟구치는 것을 참을 수가 없다. 신경질을 낸 뒤에 민망하고 미안하다. 집에서도 학교에서도 회사에서도 이런 일은 너무나 비일비재하다. 크고 작은 차이만 있을 뿐이지 누구나 기분을 드러낸다. 내 기분은 내 선에서 끝내야 하는데 나도 모르게 겉으로 드러난다. 하지만 기분과 태도는 별개다. 내 안에서 저절로 생기는 기분이 스스로 어찌할 수 없는 것이라면 태도는 다르다. 좋은 태도를 보여주고 싶다면, 소중한 사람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는 마음만 있다면 우리는 충분히 태도를 선택할 수 있다. 우리는 어린아이가 아니다. 아이는 자신이 어떤 감정을 느끼는지도 정확히 알지 못하기에 표정과 몸으로 말한다. 하지만 성인은 다르다. 감정의 종류를 정확히 인지할 수 있고 그것에 따라 표현 방법을 달리할 수 있으며 엄청나게 격정적인 감정이 아니라면 스스로 통제할 수도 있다. 기본적으로 내 감정은 내 책임이라는 것을 인지해야 한다. 출근길에 기분이 상하는 사건이 있었다면 그건 회사 사람의 잘못이 아니고, 회사에서 자존심 상하는 일이 있었다면 그건 가족의 탓이 아니다. 화풀이 대상을 잘못 선택하고 엉뚱한 데에 푸는 버릇을 고쳐야 한다. 나와 조금 더 친밀한 사람, 가깝고 만만한 사람을 대상으로 화풀이하는 경우가 제일 최악이다. 사람은 자신의 행동에 결국 책임을 진다. 회사에서 기분대로 행동하는 걸로 악명 높은 사람이 있다면 기분 안 좋은 거 티내지 마세요라고 대놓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겠지만 사실 그 사람에 대한 평가는 이미 바닥을 쳤을 것이다. 그는 아무에게도 진심으로 존중받지 못하고 무시당하는 인생을 스스로 선택한 것이다. 사람들은 그저 적당히 비위나 맞춰주면서 지내고 있을 뿐이다. 사람은 누구나 본인 행동에 책임을 지게 되고 이 사실은 나뿐만 아니라 나를 괴롭히는 그놈에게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노자가 말했죠. 누가 너에게 모욕을 주더라도 절대 앙갚음하지 마라. 강가에 앉아있으면 머지않아 그의 시체가 떠내려가는 것을 볼 것이다. 결국 나는 내 행동과 내 태도만 확실히 하면 됩니다. 괜히 성질 못 이겨 그놈이랑 똑같은 꼴 당하지 말고 나는 내 행동 하나만 확실히 잡고 갑시다. 그거면 충분히 차고 넘칩니다. 우리를 괴롭히는 감정은 막연한 슬픔이 아니라 확실한 실망감이다. 슬픈 감정은 기분 전환으로 한결 나아지기도 하지만 큰 실망감은 다르다. 실망은 힘이 크다. 실망감은 우리를 공허하고 아득한 상황에 몰아넣고 무력함을 느끼게 만든다. 관계에서 느끼는 실망감은 특히 그렇다. 연인, 가족, 친구, 직장 동료 등 자신을 둘러싼 모든 인간관계에서 우리는 각각 다른 기대감을 가지고 있다. 상대방을 위해 쏟은 노력만큼 그 사람에게서도 비슷한 수준의 보상을 기대하게 되고 서로 오가는 감정과 노력이 공평해야 한다고 생각하면 감정의 무게가 서로 달라지는 순간 쉽게 실망하거나 상대방을 쉽게 실망시킬 수 있다. 이런 실망감은 슬픔이나 분노보다 훨씬 빠르게 악화되는 감정이어서 관계를 지속할 수 없게 만드는 계기가 되기도 한다. 적당한 거리로 알고 지내던 친구와 단짝이 되고 싶은 마음이 앞서갔다고 치자. 그러면 상대방을 가장 친한 친구로 대하게 된다. 하지만 그 친구가 다른 마음이라는 걸 아는 순간 혼자 헤아릴 수 없는 실망을 느끼고는 내 진심을 몰라준다는 서운함에 미쳐버릴 지경이 된다. 타인과의 관계에 있어서는 높은 기대감을 경계해야 한다. 항상 객관적이고 이성적으로 접근하는 연습을 해야 한다. 상대방이 잘해주면 나 또한 상대방에게 진실한 선의로 보답해주면 된다. 반대로 상대방이 나에게 냉담하면 굳이 애써 상대방의 환심을 살 필요가 없다. 관계에서 계산기를 두드리라는 뜻이 아니다. 상대방을 제대로 대하는 방법을 배울 필요가 있다는 의미다. 사람에게 덜 기대할 것, 내가 준 만큼 똑같이 받으려고 욕심내지 않을 것. 이 두 가지가 인간관계에서 실망하지 않는 가장 단순하고 확실한 방법이다. 실망이라는 게 참 웃깁니다. 나 혼자 북치고 장구치고 하다가 혼자 상처받아서 괴로워하는 것이죠. 사람 마음이라는 게 절대 내 마음처럼 되지 않습니다. 내 마음조차도 내 뜻대로 안 되는데 상대방이 내 뜻처럼 움직여 줄 거라고 기대하는 건 잘못 짚어도 한참 잘못 짚은 것이죠. 저자가 말한 것처럼 상대에게 덜 기대하고 준 만큼 똑같이 받으려고 욕심내지 않아야 한다는 이 두 가지만 명심하더라도 실망으로부터 오는 스트레스를 상당 부분 줄이게 될 겁니다. 한치 앞도 예상할 수 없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이라면 너나 할 거 없이 스트레스로 인해 불안감과 무력함을 느낀다. 사람 사는 일상은 다 비슷비슷하다. 침대에 누워 스마트폰을 보면서 대학교를 졸업하며 어떻게 먹고 살아야 할지 불안해만 할 뿐 공부를 하지도 않고 이력서를 쓰거나 채용 박람회를 기웃거리지도 않는다. 직장인이라고 다를까? 인스타그램으로 보는 잘난 사람들을 부러워하면서 나는 언제 연봉이 오르나 걱정만 하고 있다. 일을 더 잘 해내기 위해 고민하거나 자신의 몸값을 높이는 데 시간을 쓰지 않는다. 이들의 문제는 생각 그 자체에 있다. 뭔가를 해야 한다는 생각은 가득하지만 실행에 옮기진 않는다. 이렇게 우리는 거의 평생을 불안해하고 초조해한다. 딱히 별일도 없는데 불안할 때 그 이유를 찾아보면 하고 싶거나 해야 할 일을 전혀 시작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다. 어떤 일에 도전하고 있다면 너무 많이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자. 당신이 생각해야 하는 것은 당신이 해내야 하는 일이지 아직 일어나지 않은 불확실한 상황이 아니다. 우리는 내일에 대한 불안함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현재의 자신에게 주어진 일에 귀중한 시간을 쏟아야 한다. 벌어지지 않은 미래의 일들을 머릿속으로 그리는 버릇을 버리고 당장 눈앞에 닥친 일을 하자. 할 수 있는 일은 잘 해내고 할 수 없는 일은 시간에 맡겨도 된다. 매일 한 발짝씩 실행에 옮기다 보면 계획적으로 난관을 극복할 수 있다. 불안함과 함께한 성장은 결국 우리를 단단하게 만들어줄 것이다. 생각이 뭡니까? 주어진 문제 상황에 올바른 해답을 찾기 위해 고민하는 건 생각이지만 일어나지도 않은 상황을 걱정하고 또 그 상황 때문에 눈덩이처럼 커진 상상으로 불안해하고 또 그 불안감이 증폭되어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커지는 이런 과정을 생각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이건 생각이 아닙니다. 내 인생에 전혀 도움되지 않는 쓸데없는 감정 낭비와 에너지 낭비일 뿐이죠. 그러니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게 생각인지 인생 낭비인지 잘 판단해보고 쓸데없이 인생을 낭비하고 있다면 과감하게 끊어내고 행동으로 옮길 필요가 있습니다. 내 감정, 생각, 기분, 태도 때문에 발생하는 다양한 문제들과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이 이해하기 아주 쉽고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습니다. 모든 솔루션이 와닿았던 건 아니지만 기분이나 생각에 대한 저자의 통찰력은 충분히 읽어볼 만한 가치가 있더군요. 가벼운 마음으로 참고해보시면 나쁘지 않은 책입니다.